안녕하세요.
와, 레전드 각도.
많이 허전하시죠? 지금 이벤트 매치가 열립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티에스이 베드룸, 베드, 아, 베드, 베드룸 민족이란다. 배드민턴의 민족 이벤트 매치 학생 대 교사 김다준 선수와 김예원 선수 대 정해창 선수, 한유찬 선수 경기 열리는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, 안 오셔가지고 일단 오늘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경기 지금 선공 정해창 한유찬에서 시작합니다. 하이 클리어 정해창. <laughs> 자, 강하게 먼저 선취점을 가져가고 있는 한유찬 <laughs> 정해창입니다. 이 대 영으로 앞서나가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정해창의 서브. 톡 하이 클리어 스매시 받아치고, 아, 오, 받아냈습니다. 이렇게 관객들이 너무 늦게 오셔가지고 지금 좀 채워주셔야 됩니다. 한 명당 한 삼 인분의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거든요. <laughs> 삼 대 일로 앞서나가고 있는 학생팀. 또 정해창 선수가 심판을 하는 듯해서 그냥 못해서 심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잘하는데 잘해서 오히려 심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, 어쨌든 지금 경기를 진행 중이고요. 현재 삼 대 이로 한 점차까지 따라잡은 선생님들 팀. 정해창, 정해창, 톡. 아, 방금은 정해창 선수의 그 터무니없는 실수였고요. 정해창 선수가 확, 확실히 그 심판만 하다 보니까 네, 또 김예남 선수의 호응 플레이가 지금 되고 있고 스매시가 아, 정해창 선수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. 혼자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숨을 안 쉬어지는 것 같습니다. 하이 클리어 김다준 톡 스매시 다시 한번. 오! 김예남 선수의 안면을 강타하는 한유찬의 정확한 사감 선생님을 향한 한유찬 선수의 마음이 전해진 것 같습니다. 스코어 오 대 사. <laughs> 네. 터무니없는 서브였고요. 네, 또 한 번 이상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. 아, 스매시! 어, 이거 받아냈고. 아, 정해창 오늘 컨디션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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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습니다.
정해창 하이 클리어. 아! 아! 이상한 <laughs> 이상한 실수를 하고 있는 김예담 선수. 확실히 두 팀 다 아직 합을 맞춰본 경험이 없으니 조금 적응해가는 판인 것 같고요.
쉽게 무너지지 않아.
네, 혼자 <laughs> 이상한 말하고.
내가 뒤, 내가 뒤. 내가 뒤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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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그렇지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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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, 지금 지금도 둘이 하, 네, 콜이 안 맞았죠. 아니, 돌고래까지 보여주고 있는 김예담 선수. 예, 예. <laughs> 또 해설과 대화까지 하시는. 올리고 하이 클리어 스매시. 아, 처음은 받아냈지만 그 다음 김예담 선수의 공은 받지 못했던 한유찬. 김예담 하이 클리어. 아, 정해창 선수가 계속 이번 판 스매시를 노리고 있는데 좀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. 좀 더 정확도를 올리는 게 필요한 정해창 선수. 하이 클리어 스매시. 아, 지금 둘 다 라켓을 대봤지만 한유찬 선수의 라켓에 맞으면서 그대로 아웃이 되었고요. 김예담의 서브. 아, 이번에도 김예담 선수의 라켓에 닿으면서 그대로 나가면서 학생팀의 점수로 인정이 됩니다. <laughs> 네, 쓸데없는 팬 서비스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. 팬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<laughs> 네, 그러고 있습니다. 이제 스코어 십일 대 칠로 선생님 팀이 앞서 나가고 있고요. 이번에도 어제와 같이 매너로 계속 점수를 주고 있는 김예담 선생님. 스매시. 아, 정해창. 정해창 선수 오늘 좀 집중력이 확실히 맨날 심판만 하다 보니까 이게 입만 움직이다가 이제 손을 움직이려니까 잘 되지 않고 있고요. 아, 네, 스매시 실패로 십이 대 구, 삼 점 차까지 따라잡고 있는. 아, 받아냈습니다. 다시 하이 클리어. 스매시 받아냈고 스매시. 아, <laughs> 완벽한 헛스윙을 보여주고 있는 김다준 선생님. 정해창의 서브.
정해창 하이 클리어. 아, 이번에는 김예선 선수의 정확한 스매시가 들어감으로써 삼 점 차까지 다시 점수를 벌리고 있는 선생님 팀입니다. 이번에 톡 정해창. 아, <laughs> 정해창 선수가 방금 같은 경우에는 좀 아웃이 될 것 같은 공이었는데 굳이 쳐가지고 점수를 얻지 못했습니다. 정해창 하이 클리어 스매시 받아내, 아, 받아냈긴 했는데, 네, 정해, 어, 한유찬 선수가 오늘 공을 좀 많이 받아내긴 하지만 그대로 공이 나가면서 좀 그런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또 제가 배드민턴을 잘하진 않지만 쳐봤을 때 스매시 같은 건 절대 못 받을 것 같은데 정말 잘 받더라고요. 십육 대 십, 육 점 차까지 벌린 스코어. 스매시! 하지만 이번엔 네트에 걸리면서 다시 학생팀에게 점수가 들어가면서 오 점 차, 십육 대 십일.
왼쪽에 있는 사람 서브.
아, 이번에는 톡톡톡톡으로 또, 또 가까이, 네트 가까이 던져주면서 점수를 얻어내고 있는 학생팀. 서브, 하이 클리어, 스매시! 아! 김다준 선수의 스매시가 이번에는 좀 정확하게 상대 선수들의 또 받기 힘든 위치로 잘 들어갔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서브, 서브 실수가 나왔고요. 십칠 대 십삼, 사 점 차까지 따라잡고 있는 학생팀. 한유찬, 정해창, 스매시. 아, 채를 탓하고 있지만 본인의 실력을 또 다시 점검할 필요도 있습니다. 스매시가 오늘따라 정말 안 걸리고 있는 정해창. 좀 빗맞았고요. <laughs> 아, 이번에는 김다준 선수가 좀 와리가리 하면서 좀 받아내기 때문에 또 한유찬 선수가 그 부분 이용해서 정확히 받기 힘들게 줬고요. 한유찬 스매시 받아냈고, 스매시 받아냈고, 아, 이번엔 또 정해창 선수가 좀 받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받지 못했습니다. 십구 대 십사. 한 점만 더 얻게 되면 <laughs> 네. <laughs> 또 임채원 심판이 어제까지는 해설을 하다가 오늘 했는데 확실히 긴장한 녀석이 보입니다. 스매시! 받아냈고 다시 한번 받아내고, 아, 창과 방패의 대결에서 방패가 승리하게 되면서 이십 대 십오 먼저 매치 포인트를 가져가게 된 선생님팀. 하지만 오 점 차로 따라잡고 있는 학생팀입니다. 스매시. 아! 이번엔 콜이 좀 엇나가면서 이렇게 되면서 이십일 대 십오로 첫 세트 선생, 선생님 팀이 먼저 가져가게 됐습니다. 어, 일 세트를 보면서 일단 두 팀 다 합이 좀 더 어, 맞춰져 가고 있는 것 같은데, 확실히 김다준 선수가 또 김재담 선수를 이끌어줌으로써 조금 플레이를 좀 더 합을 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, 한유찬 선수와 정해창 선수는 서로 소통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좀 콜이 안 맞기도 하면서 좀 그러고 있는데, 이 세트는 과연 학생팀이 조금 더 콜을 하면서 합을 맞춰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. 김다준 하이 클리어, 정해창 스매시. 이번엔 들어갔지만 아웃되면서 학생팀 점수로 들어갑니다. 한유찬 서브 백핸드로 하이 클리어 인으로 들어가면서 방금은 김재환 선수가 좀 지켜봤는데 누가 봐도 인이었고요. 한유찬 하이 클리어 정해창. 아, 이번엔 좀 스매시를 노렸는데 조금 낮게 가면서 점수를 얻어내고 있는 교사팀. 아웃되면서 이번에는 또 김다준 선수의 또 공이 좀 멀리 나가면서 아웃이 됐습니다. 삼 대 이로 이 세트 초반 앞서 나가고 있는 학생팀. 아, 이번에는 또 정해창 선수의 좀 뜬볼을 너무 쉽게 이제 김재환 선수가 스매시로 거의 거저주는 공이었기 때문에 김예담 톡, 톡, 스매시 받아냈습니다. 어! 인으로 들어갔습니다. 두두두두두. <clears throat> 종이 치게 되면서 아마 정해창 스매시. 아, 이번엔 받아내는 듯 했으나 그대로 공이 뚫고 지나가면서 그만큼 강한 위력의 김예담 선수의 스매시였습니다. 찍었고, 아, 정확하게 두 선수의 방금 같은 경우에는 서로 사인을 받아서 작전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요.
아, 이번엔 좀 강하게 네트 앞에서 쳐보는 듯 했으나 네트에 걸렸습니다. 스코어 오 대 오 동점. 네, 잠시 기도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.
기도드리시겠습니다. 하나님, 어, 정말 아무런 가치도 없는 저희들의 왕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벌써 올 한 해가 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 지금까지 저희들의 건강과 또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또 항상 저희에게 필요한 것들을, 가장 선한 것들을 허락해 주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를 주님 안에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저희를 지켜 보호해 주시옵고 또 이번 학기 한 학기 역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길 원합니다. 끝으로 어, 내년, 내년에 학교를 섬기게 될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. 주님께서 그들을 준비해 주시옵고 또 주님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들을 끝까지 지켜 보호해 주시옵고 또 계속해서 그들을 잘 성장시켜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어, 오늘을 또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그러면 네, 기도가 끝나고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.
아멘.
육 대 오로 앞서나가고 있는 선 교사팀. 스매시 받아내고 하이 클리어. 그대로 하이 클리어. 아, 방금은 <laughs> 네, 교사팀의 합이 좀 맞지 않았습니다. 아, 김내선 선수의 어이없는 실책. <laughs> 네. 음. 하이 클리어. 스매시. 아, 정해창 선수의 스매시가 정말 붙지 않습니다. 김다준 작전 나갔고요. 가깝게 찍고, 아, 작전 성공한 교사팀. 팔 대 칠로 한 점 차 앞서 나갑니다. 이번 이 세트는 조금 점수차가 크, 크게 좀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정해창. 아, 이번엔 정해창 선수의 좀 받아내기가 멀리 가면서 아웃이 되면서 이 점 차까지 벌어지고 있는 스코어 구 대 칠. 다시 한번 작전. 오, 서브 잘 들어왔는데 찍고, 아, 그렇지만 이번에 찍고, 아, 방금은 또 김재현 선수가 그냥 나 줬으면 안 됐냐 그런 좀 시츄에이션을 보여줬는데 깃털 정리를 원하고 있습니다. 한유찬 스매시 받아냈고 스매시. 아, 한유찬 선수가 받아낸 듯 했으나 십 대 팔로 이 점 차 앞서 나가고 있는 교사팀. 스매시 한유찬. 아, 한유찬 선수의 좀 강한 밀어치기가 성공했습니다. 십 대 구 한 점 차까지 따라잡고 있는 학생팀. 하이 클리어. 아, 이번에도 김예담 선수의 스매시가 들어가면서 십일 대 구로 이 점 차까지 벌려내고 있는 교사팀. 김다준 하이 클리어. 아, 살짝 머리에 맞는 듯한. <laughs> 네, 이번엔 또 완벽한 원 눈으로 아웃인 걸 확인한 <laughs> 김다준 선수의 경기 두 번째 헛스윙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유찬, 한유찬 스매시. 오, 받아냈고요. 받아냈고요. 아! 이 점수를, 이 점수를 김예담 선수가 끝까지 버텨내면서 자신의 팀의 점수로 가져오고 있습니다. 십삼 대 십, 삼 점 차까지 벌리고 있는 교사팀. 오! 이것마저도 받아내는 교사팀. 지금 교사팀에서 김다준 선수와 김예담 선수가 둘 다 정말 잘 받아내면서 점수를 갖고 오고 있는데 기아까지 내고 있습니다. 아, 어, 이번에는 <laughs> 조금 안일한 플레이가 나오면서 <laughs> 학생팀의 점수가 들어왔고요. 정해창 하이 클리어. 오! 아우. 김예담 선수가 이번에도 조금 잘 잡아냈지만 이번엔 좀 바깥으로 나가면서 이 점 차까지 따라잡고 있는 학생팀. 점점 스코어는 좁혀지고 있습니다. 정해창. 오! 이걸! 이걸 받아내면서 정해창 한 점 차까지, 한 점 차까지 따라잡고 있습니다. 정해창 스매시! 아, 정해창 선수가 갑자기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. 일 세트 때 잘 안 풀렸던 경기력을 이 세트에서는 보여주고 있는 정해창. 김예담 하이 클리어. 스매시! 아, 이번엔 김다준 선수의 스매시가 네트에 걸리면서 십오 대 십사 역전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학생팀. 서브 정해창. 아, 정해창의 스매시가 이번엔 걸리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동점.
한유찬, 아, 한유찬의 스매시가 정확히 들어갔습니다. 다시 한번 선들 그 다시 한번 역전을 하고 있는 학생팀의 한유찬과 정해창입니다. 정해창의 서브로 이 세트 다시 한번 재개됩니다. 김예담 하이 클리어 스매시, 어 받아내고 정해창 받아내고, 아, 이번에는 좀 앞에서 정해창 선수가 살짝 건드 느낌이 있어서 조금 뒤늦게 반응했던 한유찬이고요. 스매시! 스매시! 인 띠라고 판정이 나와있기 때문에 십칠 대 십육.
아, 머리 노려?
<laughs> 한유찬, 정해창 아웃이 되면서 이 점 차까지 벌리고 있는 학생팀.
나한테 집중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남았어. 두 개. 앞에, 앞에.
아! 이게 이공이 넘어가지 않으면서, 네, 이공이 넘어가지 않으면서, 아, 다시 리플레이. 네, 두 번 연속으로 천장에 맞고 있습니다. 정해창 스매시, 어, 이걸 받아냈고요. 다시 한번 하이 클리어. 아, 그대로 들어가면서 이십 대 십육 매치 포인트를 먼저 가져가게 되는 학생팀. 정해창, 아, 정해창 선수 지금 집중해야 되거든요. 어떻게 잡으면 매치 포인트인데 지금 집중해야 됩니다. 아! 아! 아. 김예담 선수의 아니란 받지 못함이 나왔습니다. 일 대 일로 평화롭게 이번 이벤트 매치 됐습니다.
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셀카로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빨리. <laughs> 네, 이렇게 좀 조용한 노이즈 캔슬링 이벤트 매치. 네, 이렇게 <laughs> 학- 학생과 교사팀 어, 많은 관중이 없는 속에서도 또 재미난 경기로 평화롭게 또 이벤트 매치인 만큼 일 세트는 어, 교사팀이, 이 세트는 학생팀이 가져가게 되면서 이번 이벤트 매치 일 대 일로 평화롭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어, 다음 주 수요일에는 또 이제 사 강 또 이 경기 박상혁, 아, 박상혁 학생과 그리고 또 한주찬 선수의 사 강 경기와 그리고 이제 결승전에 먼저 올라오고 있는 김대성 선수와 또 사 강 그 이 경기에서 어, 이기게 되는 선수와 또 결승전을 만나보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티에스였습니다.